대금결제 이 번은 추심결제 방식의 특징에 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추심결제 방식의 특징을 간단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유알씨라는 국제규칙이 있고요. 선적서류는 은행을 통해서 반드시 은행을 통해서 서류를 주고받아야 되죠. 직접 발송한다면 그거는 송금거래가 됩니다. 수출지에 있는 remitting bank가 수입지에 있는 collecting bank로 선적서를 보내서 실제로 그 대금을 수입자로부터 추심하는 당사자는 추심은행이 되죠. 은행을 통한 대금의 추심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음부 거래입니다. 이 어음부 거래가 무신용장과 다른 점입니다. 신용장처럼 환어음이 발행되지만 차이점이 있다면 신용장은 은행을 지급인으로 하는 환어음을 발행하는 반면에 추심결제는 수입상을 지급인으로 환어음을 발행한다는 차이점이 있네요. 자, 은행이 지급인인가 수입상이 지급인인가에 따라서 추심어음인지 신용장 어음인지가 구분이 됩니다. 추심결제 방식의 특징으로 올바른 것을 모두 기재한 것은 이런 문제를 찾는 건데요. 자, A부터 F까지 순서대로 문제를 풀면서 올바른 것이기 때문에 정답에 동그라미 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고요. 확실히 아니다라는 거는 X표 하신 다음에 모르겠다 한 거는 의문 부호를 남기고 풀어야 됩니다. 추심거래에서 대금 지급 책임이 은행에게 있다 했으니까 이거는 잘못된 거죠. 방금 여러분 추심의 환어음은 수입상 앞으로 발행하는 거기 때문에 추심은행은 대금 지급에 대한 책임을 지는 당사자가 아닙니다. 디에이 하면 특징이 뭡니까? 기한부라는 거죠. 신용장의 유산스하고 지급 시기가 똑같습니다. 수입자가 만기에 대금을 지급한다는 점에서 유산스와 유사하다. 이거는 맞는 것이죠.
추심거래 URC 국제규칙이 있고, 네, 서류 송부 은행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여러분, 저는 국제무역사 이런 거 풀이할 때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드려요. URC, 국제규칙, 서류 송부, 은행. 나머지는 읽지 마세요. 네. 맞는 거죠. 추심은행 서류 일치를 확인한다고요? 서류가 계약 내용과 일치하는지 추심은행이 이런 거 확인합니까? 외형상의 어떤 통수나 서류의 종류는 확인할 수 있지만 서류가 계약의 내용과 일치하는지의 여부는 확인하지 않죠. 추심거래에서 결제 있기 전까지 화물의 소유권이 은행에게 있습니까? 은행이 지급의 책임 당사자가 아닌데 은행이 무슨 화물의 소유권이 있냐고요? 잘못된 겁니다. 누구에게 있습니까? 추심은행에게 있는 게 아니고요. 수입자에게 있는 거죠. DP, 수입자 입장, 선적 확인, 선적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지만 품질이 계약과 일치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확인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래서 선적전 검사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맞는 말이 됩니다. B, C, F가 정답이 됩니다.